싫어, 나 며칠이나 쉬더니.
네.
많이 걸어가야 돼.
이천 원 날림.
취소하면 되지.
취소? 아니, 저희 무인 여기서 했는데 육십오 세는 무료인지 모르고 다 끊었거든요.
네.
어, 아, 그래요?
네, 환불 가능하시. 네, 신분증 갖고 오셨죠?
엄마, 신분증.
환불 받았다고?
음. 옛날에 아빠랑 신혼여행 제주도 왔을 때 여기 왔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왜? 금똥? 금똥이 나와? 화장실 가자, 화장실. 가자, 가자, 가자. 따라가라, 은조이는.
엄마 사줄라 굴 때 해라.
누나나 사줘라.
자, 왼쪽으로 입장하세요.
우리 엄정 왼쪽으로 가라 건가 봐.
어디? 표를 누나가 다 들고 있는 거 아이가?
아이고 맞다. 너무 연한 건 때가 타서 가이다. 자주 씻어 댕겨. 어머 한 개 샀다.
표? 표 있어야 돼?
나올 때 내가 볼게.
얼만데?
가볍고 좋다. 사만 원.
어, 아, 사만 팔천 원.
에, 사만 팔천 원. 에, 한 개 싸지.
아, 핸드메이드.
에, 에, 참 좋다.
이리로 간다고? 나올 때 이리 나오는 거 아니야? 이리 갔다가, 이리 갔다가 이리 나오는 거야. 여기 살았으면 좋겠다고? 그 말 안 했어?
하던 단타 스타일을 지금 못하니까.
<laughs> 할머니 기가 먹었다. 지금 바쁘다, <laughs> 우리가. 안 그러면 여유씨 살살 이렇게 보면서 이래, 이래 하면서. 아주 우리 가족 사진 하나 찍자.
어, 저기서 해봐. 아, 위로 해봐. 좀, 어, 고개를, 엄마 왼쪽으로 턱을 돌려봐. 어, 그렇게 위로.
삼촌 안 먹고 아이스크림 안 사줘? 초코 하나, 바닐라 하나 주세요.
근데?
멜론도 하나 주세요. 콘으로 나오는 거 할래? 컵으로 나오는 거 할래? 콘, 콘. 콘?
아, 이 정도는 돼야 되겠지.
이 정도 돼야 돼. 그 정도면 아무것도 못 들어가요.
예, 그래, 이 정도 돼. 예, 예.
마음에 드나? 이십오만 원?
어.
어, 이거 비싸네.
가봤나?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무력으로는 엄마. <laughs> 가방을 득템했다.
너 닦고 옷을.
아허, 가방 한 개 샀다.
<laughs> 그래도 맛이 있지?
하네.
달달하지?
화장실 가고 싶은 사람 빨리 가라.
방산.
어? 가? 저 백두산이야, 뭐냐? 응, 그, 어, 어, 와.
용머리 해안입니다. 무료 되시는 분은 신분증이 입장권입니다.
이게 잘 개방을 안 한다. 작년에 같은 경우에 뭐 사십칠 일? 일 년 동안에.
오늘 운이 좋은 날이네.
와봤자 이게 항상 이 닫혀 있으니까 안쪽에는 못 들어오니까 못 보고 나와. 나도 한 세 번 와갖고 한 번 보고 왔다.
우리 이래 참 좋을 수가 있나 그래.
너무 좋네.
그, 예, 해삼 넣고 멍게 넣고 그게 삼만 원.
이래가지고 근데 이거 계산을 현금으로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있나?
응. 멍게 맛있다.
멍게 먹을래?
어.
멍게요 삼만 원 해가지고 파네.
어, 못 웃기다. 현금이 없잖아. 김치! 엄마 봐야지, 어디 보니?
그래.
그시래?
멍게 한 개 더 먹자.
멍게를 하나 더 물라고? 놔둬라. 그 놔두면 여기는 이거를 찍는 데다 엄마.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 여기선 삼박산 용머리 해안입니다. 엄마랑 여기를 왔어요. 조심히 걸으시오. 조심히 걸어라. 자빠지겠다. 어, 엄마 생선이 안에 있다.
망둥이가 이거라. 아이고, 이거라, 이거, 이거, 이거. 아이, 물이 그래 안 잡다.
그럼 뭐하는 거 먹네 그래.
물이 안 잡아. <laughs> 물이 안 잡다.
<laughs> 먹네.
그거 아이 짜먹으면서 그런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해산물을 먹고 왔다 이거.
자꾸 잡아내 잘라줄까?
물 잡아내 살려줘. 시간 되면 지 알아서 내일 되면 또 <laughs> 깎인데 받아요.
아이고, 이제 메리치다, 메리치가. 안 잘라줘도 되겠나? 아이고, 참. 예쁜 제주로도 이런 종기는 처음이다, 처음이다. <laughs>
아따, 산이다 산.
아, 여기도 불이 하나 있다.
막아놨는데? 입구에 이거 이리 막아놓으면 그건 뭐 못 들어온다는 표 세 개, 세 개면 멀리 갔다고?
오래 갔다고, 이제. 멀리 갔다고. 응, 두 개는 잠시 없기다.
가까이 한 개는 뭔데?
한 개는 주인 없다, 보시.
지금 주인 없어요.
응, 응, 들리.
다리가 떨려?
아이고, 이것도 살기라고. 그래, 이런 나무가 이 바위 속에 이리 붙어 있을 때는 살기라고 이란다. 한글라.
시원한 거 음료수
니뭐 이 한 개 뭐라, 나 나무
어, 그거는 감귤을 말린 거라서 그냥 과자로 먹는 거.
<laughs> 니 먹는 이 찍지 마. <laughs>
똑같다. <laughs> 이게 좋지?
좋지. 이랑 가면 낫지.
이리 놀러만 돼. 그건 또 싫어.
이제 네가 잘 버리면 내가 놀러 대.
내가 잘 버리면
아, 뭐. 니 돈 뒤집어 버리다 나 와요. 그래가 뭐 이놈 놀러 대기 와요.
엄마 이자 받는 걸로 놀러 다니면 되지.
나 그런 게 말다. 내가 이제 놀아도 될 나라 나가.
엄마 있는 동안에 뭐 같이 놀면 되는 거야 이거.
어머, 어디 있는 동안에.
엄마랑 내랑 살아 생일을 쭉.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니 그러면 안 된다.
예.
인생을 찾아야 돼, 니가.
강은준! 응, 돌풍이 불어서 패러세일링을 못한다고 합니다.
못한다고 합니까?
아쉽군요. 전체 이제 알림자. 그럼 네 몸속으로 들어가겠지.
아이, 아이.
음. 주스 마시기 전에 말을 하세요. 음. 짤각인데.
이랄까.
바람이 시원하네.
응.
주 봐라.
아, 여기 아들 말 잘 듣고 잘했네. 우리 아들 최고다.
<laughs> 그렇게 온 게 좋나? <laughs> 눈이 자꾸 그러면 또 부러진다.
뭐
또 볼고 말 깎는다. 그래 가지 마라. 저 좀 봐라.
색깔이 다 에메랄드가 됐다. 이제 전부 다 색깔이 이렇다. 탑이 엄청났구만. 어?
요 내놔 놓은 누가 싸그로.
엄마가 제일 일단 쌀 거라고?
어어, 잘 싸야 되겠다. 다 됐다. 진짜 잘했다. 어, 넘어진 거 하나 줄라.
떨어진 돌을 주라고? 찾아봐라.
있어.
없어? 돌이 하나도 없어?
응, 하나 더. 이거 던져놓지.
그걸로 가자.
응. 요거 아이가.
이거 이거.
이 기라.
어. 일 년 뒤에 와도 있는가 아이가?
그래 놓으면 신랑가. 아이고, 어쨌든지 성공하고 해줘 있어. 건강하기로.
일 년 뒤에도 있을 것 같은데? 너한테 전화 온 것 같은데?
베트남입니다. 이래, 이래.
어, 야, 야, 야! 신발 떠내려간다고!
가자, 오토바이 갈 거야, 갈 거야.
신어, 빨리 이제. 신어, 거기서.
오늘 수동이 흉물에.
아, 여기 가자, 그럼.
일 등이네. 이 일 등 노래 한 내가. 할머니가 제일 맛있겠다.
보는 거는 하나밖에 없네. 별로 안 비싸다.
개인정보 수집 때문에 동일하지. 엄청 느리다. 제주에서 제일 큰 호텔에 왔네.
고마미 형이네. 아, 이 방이 생겨라. 너 서희여 작았나?
뭐, 뭐, 우지 좀 자야 되지, 뭐.
안 돼, 밑에 자면 돼.
밑에서 잡긴데.
방이 원래는 나눠 쓰는 방을 붙여놔서 좋네. 기분이 어때?
아, 좋아요.
좋아?
뜨뜻하대, 그는.
매운 목탕인데?
어.
그냥 목탕처럼 따신네. 그래도 이까지 왔네.
엄마 이제 나가 맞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쓴다.
엄마가 세 번 다 왔냐고 이때까지 엄마 생각에 내가 돈 벌 기회가 세 번 왔네.
그 그렇겠지. 다 왔지. 전에 저
아, 한 번 남았네. 나갈까? 저 가운 입고 나가자.
별것도 다 있.
<laughs> 별걸 다 입어봐. 평생 처음 입어본 기가 가운을. 어, 피곤하나?
피곤하지만 그건 이하고 내하고 각들라 해야 되겠나. 아따 멋지긴 멋지다. 이 빨간 게 나오거라 하면 전시를 꺾고 일랑이나 근데 빨간 게 났나.
엄마 맘에 들어야 뭐하지. <laughs> 내가 시 뭐 하나.
아까 그거 하면 안, 돼, 안 됐나.
응.
배 꺾고 됐네.
가볍나?
엄청 가볍다.
그 중국 부자 아줌마 같다.
그거 아까 아울렛이라더라 이가. 사람이 많이 없어. 직원들이 너무 많다. 어? 위에도 길이 있다. 위에도 한번 가볼까? 어, 여기는 식당 가네. 일 층이 식당 가라 했거든. 여기 전부 다 이제 푸드야, 푸드. 음식. 어.
이 돈 주고 사무라기다.
어, 밥집이다. 내가 스타벅스하고 커피고 뭐고 다 있다, 엄마.
전에 그, 저, 하롱원 관계는 한 끼는 아침은 두 개.
여기서 한번 나가보자. 저 보기 좋대. 잘 돼 있다. 맞지?
이거만 이시면 그 하기가 뭐 발단사게
이게 나중에 여기서 공연을 하나 봐. 노래 한 곡 해봐라, 그거. 그거 무대다, 무대.
무대.
어. 손을 흔들어 봐라. 양손 다.
그럼 내가 이제 인지적으로 이제 되겠나? 아, 이거 안쪽 그지는 좋게 놀다가
아직까지 조금 더 내가 어찌 되는가는 봐야지.
그런 게네. 닦는 것도 희한하네.
앉아봐라. 디자인이 예쁘지? 나 그때 청소할 때 이거 다 뺑기갖고 옮기갖고 이래 청소. 이게 이 반딱반딱 이래 해주려면 하고 이렇게 기계가 있다.
앉아서 했네.
청소기 같은 기계가.
아, 돌리는 거, 서서 돌리는 거.
음.
아니, 너무 이자주는 나, 만날 너무 살림 사는 기지. 이자란가 같다.
엄마 그런 걸 봐놓으니까 엄마가 이자를 그 대출 내는 게 진짜 싫어하는 거라 그러니까 똥내가 똥내가 확 똥내가 확 나.
아, 이 공기 좋다 그래. 응? 똥대가 안에 그거 가면 낫다. 공기가 이런 좋은 기라.
이게 안 나, 엄마는.
아뭐.
어, 저 전망대 사진 찍으라고 해놨는가 보다. 산책로를 이렇게 만들어놨네.
응.
하늘 천국의 계단인가 보다. 그 느낌이 어떻노? 손을 한번 흔들어 봐라.
나 간다, 이제.
어딜 가도
이래가 끈길로 가도 되겠다.
뭘 가? 내가 반대는 뭐 의자가 있네. 손 한번 흔들어 봐라.
자꾸 손만 흔들면서 찍으면 뭐, 되나?
뭐 먹어야 될지 이제 배는 안 고프나?
아, 이가 뭐야지. 나는 별로 고프지도 않다.
와, 엄마 이거 그거네. 이거 아들 그거 테마파크 놀이공원이잖아. 놀이공원.
나만 사면 아무도 없다. 내 혼자 뿌였네.
요게?
응.
그게 얼마, 얼마나 대단한 얘기고. 오도 못하는 길에 이제 거기 돼가지고.
안 듣고 모르지. 그래 또 저 엄마들 듣고 다니는 사람 있다.
오늘 막날인데 소주 한 잔 물래?
술 아예 안 먹어. 니 한잔 몰라 몰라.
엄마도 고기랑 먹어. 눈치를 왜 보는데? <laughs>
엄마 이거랑 그만.
아니 근데 너무 배만 만져서 배만 세개 변했는데요? 사장이, 사장이 들은 거야, 이거.
아, 선생님들하고. 니
전복죽이 있더나?
아무. 두 개 가올까?
아니, 나 이거 이 해장국 같은 거 좋아하는데. 비린맛 나는 거 아이가?
한단 나.
티켓? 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좀 괜찮다. 재미는 있다. 잘 쉬다 갑니다.
몇 시대?
쿠키는 있네. 파이.
자.
수영을
이렇게 우리는 도착을 했습니다.